현대글로비스와 국군체육부대, 국군체육부대와 현대글로비스의 오늘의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계속해서 이명근 감독님 그리고 유영남 코치님과 함께 이어가 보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의 라인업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워드부터 양근석, 이승은, 신우성 선수고요. 양대영과 최강산의 록, 그 다음에 6번에 박준범, 그리고 넘버 8은 황정욱 선수, 그리고 오른쪽에 김찬주 선수입니다. 허재준과 남유준, 이진규, 이모시, 신민수, 그리고 현대글, 그리고 정현식 선수까지 이렇게 15명의 선수가 뛰고 있는데 이에 맞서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신기수, 최호영, 서태중, 남용민, 서종수, 이영민, 문성환, 정종택, 황용민, 김의태, 오은성, 임준철, 장준범, 김현진, 그리고 유성태 선수까지 이렇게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네요.
지금 국군체육부대에서는 김의태 선수, 서태풍 선수, 이런 중심에서 움직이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이 현대글로비스, 검은색 유니폼이 국군체육부대가 되겠습니다. 럭 이후에 가운데로 흐름을 만들어갑니다. 태클 이후에 선수들의 서포트도 굉장히 잘 붙어주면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왼쪽에서 두 명 사이를 빠져나오면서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왼쪽 라인을 타고 속도를 높여보는데요. 자, 벗겨내는 게 쉽지 않아요.
현대글로비스의 특징이라고 하면 바깥쪽의 스페이스를 이용한 공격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자기 진영에서도 과감하게 킥을 이용한 지역적인 이득보다도 스페이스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공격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빠르게 내려오면서 또 백종훈이 잡아줬어요. 백종훈이 많은 거리를 끌어올라왔습니다. 유기적으로 빼내면서 왼쪽 공간이 열려있는 현대글로비스. 하지만 중앙으로 돌파 선택. 자, 왼쪽으로 연결시킵니다. 라인 근처. 자, 거의 다 올라왔어요. 가운데 돌파! 그리고 트라이까지. 오늘 경기 첫 번째 트라이의 주인공 현대글로비스였습니다.
관중들은 딱 좋은 날씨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트라이 이후에 컨버전 킥을 시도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으면서 5점 만족해야 했던 현대글로비스. 굉장히 넓은 운동장에서 선수들이 지금 체력적으로 몸으로 부딪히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데 세트플레이 상황에서 일단은 국군체육부대가 빠져나오면서 중앙 돌파를 선택해봤습니다.
볼이 형성이 됐고요. 왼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속도를 높여봅니다. 자, 장현구 태클에 막힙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 자, 호흡이 살짝 맞지 않으면서 공이 흐를 뻔했습니다만 오른쪽으로 크게 연결시켰습니다. 오, 캐치!
네, 가슴에 들어갔어요.
양줄천 선수
곧장 공 빼내면서 템포를 이어가고 있는 상무입니다.
네, 서포트 빠릅니다. 퀵 템포 좋아요.
자, 거의 다 왔어요.
네.
트라이를 트라이로 갚아줄 수 있는 지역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상무. 자, 하지만 뒷공간에서 공을 빼냈습니다.
네, 페널티예요. 아직 ruck에서 볼이 나오지 않았는데 볼이 나왔다, 흘러나왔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서태풍 선수 퀵 플레이 했어요.
자, 달고 들어가는데요.
네.
선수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인골 라인 근처 밀고 들어가면서 트라이 성공합니다.
아, 밀고 들어갔네요. 밀고 들어갔어요. 네.
국군체육부대가 트라이로 5점을 곧장 따라붙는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공격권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실수이지만 뭐 좋은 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김의태 선수가 컨버전 킥을 성공시키면서 스코어 7대5 역전에 성공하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세트 플레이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의 조금 아쉬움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자, 이번에도 끊겼습니다. 자, 하지만 이 과정에서 주심의 휘슬.
현대글로비스 이번 라인아웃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지금 3번 연속 미스가 있었는데,
선수들도 fresh하지만 이 라인아웃을 던지는 사람이 제일 압박이 심해지기 때문에
지금도 템포는 맞진 않았는데
자, 볼을 형성하면서 밀어붙입니다.
좋은 몰을 짜고 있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푸시에 의한 pile-up이고요.
자, 쓰러져 있는 상황. 양팀 모두 공에 대한 집중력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밀어내고 있어요, 상무.
자, 확실히 힘에서 강점을 보여주다 보니까 앞에 있는 프롭 선수들이 계속 밀어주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빼주면서 오른쪽 공간을 열어봅니다. 이모시.
이머시 선수.
자, 3명의 선수 붙어주면서 일단 좋은 태클.
아, 역시
오른쪽으로 빠져나왔고요. 결국은 이 공간을 마침표를 찍어내고 있는 정현식 선수입니다.
이게 이제 후반전에 돼서 글로비스와 국군체육부대가 지역이 바뀌다 보면 훨씬 글로비스의 킥이 우월하게 높기 때문에 아마 킥 싸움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국군체육부대가 해야 될 겁니다.
자, 길게 라인아웃을 가져갈 때마다 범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서태풍이 돌파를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만 막히고 말았고요.
뒤쪽으로 한 번에 앞쪽으로 장현구 선수가 길게 킥을 전개합니다.
네,
바람이 불어서
자, 한 번에 받지 못했어요.
이 볼이에요. 이 볼!
자, 만약 이 공이 이 선수 7번 선수인 정종택 선수에게 들어갔더라면 위험한 상황이 나올 뻔했던 현대글로비스입니다.
네. 득점으로 연결이 될 수 있었던 신이네요.
과연 오!
아, 또 여기서 미스가 났어.
여기서 공이 뒤로 길었어요. 리커버리도 되지 않으면서 공격권 국군체육부대 뒤쪽으로 내주면서 빠르게 오른쪽 전환합니다.
무리하게 돌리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공을 획득해서 차내는 게 더 안전적인 것 같은데 저렇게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네요.
글로비스가 공을 따내면서 가운데로 돌파. 결국은 압박을 통해서 공을 따내는 데 성공했고요.
Obstruction을
점수 차이 석점 차와 8점 차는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얼리 터치가 됐어요. 네.
아마 터치를 내고 끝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전반전 주어진 시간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밀고 나가기보다는 터치아웃을 만들어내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점수를 벌려야 하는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따라가야 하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현대글로비스의 진영에서 국군체육부대 진영의 방향으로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바람을 등지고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중앙에서의 돌파. 다시 한번 볼 가운데로 빠져나옵니다. 자, 줄듯하면서 가운데를 빠져나와 보는데요. 일단 태클에 걸렸어요. 하지만 일단 좋은 플레이로 오문성 선수가 라인을 끌어올렸습니다. 자, 버티는 김희태.
연결이 돼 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차츰차츰 전개를 하면서 킥!
서태풍 선수, 프롭 선수의 킥이네요. <laughs>
좀처럼 나오지 않는 희귀한 장면들까지
볼킵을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볼킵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다시 또 현대글로비스에게 찬스를 넘겨주네요.
오! 자, 버텨내면서 달립니다. 자, 결국은 이 선수가 또 뛸 때 굉장히 위협적이거든요. 결국 이모씨에게 연결이 됐고 이모씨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트라이 성공! 킥을 준비하는 건 남유준 선수입니다. 자, 깔끔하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현대글로비스의 첫 번째 컨버전 킥 성공. 10점의 여유가 있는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10점을 따라 붙어야 하는 국군체육부대. 자, 오른쪽으로 연결을 시켜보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공의 소유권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끝까지 집중해내면서 럭을 만들었어요.
오른쪽으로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전개가 되면서 3명의 선수를 달고 뜁니다. 자, 전달이 됐어요. 그리고 노마크 상황 다시 한번 1대1은 지지 않습니다. 트라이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점수 차이가 10점 차에서 이제 15점 차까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위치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컨버전 킥까지 성공을 시켰어요.
네. 만회해주네요. <laughs>
자, 킥으로 앞쪽으로 보내보는데요. 자, 그리고 앞선 과정에서 일단 반칙이었습니다. 남희준의 킥 깔끔하게 득점이 되면서 석점을 추가합니다.
들어갔습니다. 아, 사인 플레이를 했네요.
자, 몰을 만들기보다는
변칙적인 사인 플레이를 통한
기습적인 돌파. 하지만 잘 되지 않아요. 공이 뒤로 흐릅니다.
페널티킥, 어드밴테이지, 노콘이네.
계속해서 갑니다.
계속 볼을 키프하고 찬스를 두들겨 봐야 되지 않을까, 국군체육부대는.
자, 가운데 돌파. 두 명의 선수가 붙어 있습니다.
네, 좋아요.
조금씩 몰고 들어가면서 라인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양 사이드에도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 한치도 밀리지 않는 양 팀의 힘싸움. 자, 공은 뒤로 보냈고요. 빠져나옵니다. 왼쪽 선택했어요. 두 명 사이.
아, 밀고 들어가네요.
트라이 직전.
자, 그리고 결국 트라이를 만들었습니다. 국군체육부대 김희태 선수가 컨버전 킥을 준비하고요. 자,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일단 본인들의 이 역전 플랜의 첫 번째 단계는 잘 밟아 나갔습니다.
국군체육부대 10번
밀어붙이고 있는 현대글로비스 공은 투입이 됐고요. 뒤로 빠져나오면서 왼쪽으로 줄 듯 하다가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정현식. 자, 선수들이 커버를 해주면서 달려 들어갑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라인 오프사이드 같은데
자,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뒤쪽으로 차분하게 연결하면서 자, 순간적으로 가운데가 비었죠. 그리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현대글로비스 문정호의 트라이.
컨버전 킥이 굉장히 정확한 선수이다 보니까 득점을 많이 하는 포지션이기도 하고요.
본인들의 선택을 그대로 가져가게 될지.
3번 선수가 들어가겠습니다.
라인아웃부터 출발합니다. 자, 놓쳤어요. 하지만 뒤에서 커버가
이거를
밀어버리기 잘 됐어요.
됐습니다.
자, 김경수 선수가 잘 받쳐주면서 따라왔고요. 기회를 이어가고 있는 국군체육부대입니다. 이모씨 뚫어냈고
엄은성 선수 좋네요.
다시 한번 돌파.
서정수 선수.
뒤로 내주면서 오른쪽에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아, 템포.
짧은 연결. 자, 좋은 패스
네.
와, 마무리까지
왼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마지막 트라이를 만듭니다.
마지막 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킥 앞쪽으로 길게 내주면서 역시 현대글로비스도 이 공격을 통해서 흐름을 가져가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공격. 자, 이렇게 노사이드 선언으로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현대글로비스와 국군체육부대의 맞대결, 국군체육부대가 끝까지 마지막 트라이를 만들어주면서 멋진 장면을 만들긴 했습니다만 현대글로비스가 34대 21 스코어 점수 차이를 많이 벌려내면서 개막전 첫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